자, 오늘을 또 우리가 중요한 공부를 하겠는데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만히 마음을 항상 들여다볼 필요가 정말 뭐라고 표현할까? 들여다볼 필요가 정말 심대하다고 아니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뭐 언제 어떤 경우라 하더라도 마음이 모든 것을 판가름내니까요. 마음이 내가 남에게 거칠은 말을 해봐요. 그러면 남편에게 아내에게 거칠은 말을 해보세요. 그러면 물론 남편도 아내도 마음이 괴롭겠지만 듣는 사람도 괴롭겠지만 우선 뭐죠? 나 자신도 괴롭잖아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네. 즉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는 본질이 하나이고 사랑이라고 그랬잖아요. 지혜라고. 아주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요. 예를 들면 아들, 딸들이 공부를 잘하길 바라면서 아들, 딸들 앞에서 부부가 서로 언짢은 말을 하고 부부가 불화하고 다투고 이런 건 절대로 절대로 정말 바보 같은 짓이에요. 왜냐하면 갈라지는 곳에 지혜는 없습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왜 빅터 볼드리치 말 맞다나 정말로 고아원이나 보육원 같은 데 맡겨졌던 그런 아이들이 커나오면서 정말 범죄자로 돌변하는가 하면은 네, 사랑과 자비심, 그건 이른바 사랑과 자비심 가운데 지혜가 하나가 되거든요. 공부해라 공부해라 이게 아니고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항상 뭐라고 그랬어요? 엄마가 모범을 보여주고 솔선수범이고 부부가 사랑하고 자비롭고 그런 가운데서 마음이 모여지고 하나인 세계는 바로 뭐죠? 하나인 세계는 부처님 나라로 흘러들어가게 되고 부처님 나라 뭐라? 지혜와 자비가 충만한 세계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꼭 생각해야 될 게 우리가 매일매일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고 말과 생각과 행동이 마음에서 나오잖아. 왜 이렇게 부처님 말씀을 공부하고 법고대통을 꼭 공부하지 않으면 아니 되는가? 여러분이 남에게 무슨 거칠은 말을 쓰거나 욕하거나 이건 둘째 쳐놓더라도 마음 가운데 그놈 나쁜 놈 뭐 이래버리면 이 마음 가운데도 말이 아니라 마음 가운데도 갈라지는 마음이 있으니까 거기선 뭐죠? 전혀 정말 사랑과 자비심이 우러나올 수가 없고 지혜가 우러나올 수가 없으니까 몸과 마음 가운데 부정적인 물질이 뭐라? 막 쏟아져 나와요.
그런 사람은 몸과 마음이 좋을 리가 없어요. 마음을 여러분이 어떻게 쓰시는가. 그러니까 다른 게 아니라 우리의 본질이 하나인데 본질에 불충실한 마음, 그것이 죄예요. 본질을 깨뜨리는 마음, 본질을 부정하는 마음, 이른바 남을 욕하고 헐뜯고 살생하고 뭐 이런 등등 우리가 보살계 다 받으셨잖아요. 그러한 말과 생각과 행동이 전부가 다 내 마음의 평정을 깨뜨리고요, 하나성을 깨뜨려요. 그래서 이제 계라는 말이 등장하거든요. 계향, 정향, 해양, 해탈향, 해탈지견향 이러잖아요. 계정의 사막이라고 하는 게 왜 불교에서 그렇게 중요한 거 하면 청정도론이야, 능가경, 해심밀경 모든 경전을 다 봐도 계라는 게 가장 계를 파한다는 것은 뭔가 아니 사랑을 파하는 거예요. 자비심을 파하는 거고 하나성을 깨뜨리는 거고. 그러니까 계를 파하게 되면 내 마음에 재앙이 와요. 그리고 현실 가운데 재앙이 펼쳐지고 내 마음이 요동을 치거든요. 내 마음이 요란스러워지고. 우리가 무슨 각양각색의 스트레스니 뭐냐지, 뭐 스트레스도 좋은 스트레스가 있고 나쁜 스트레스가 있어요. 남을 욕하고 헐뜯고 비난하는 거 이런 거는 부정적인 거지만 내가 한번 해보자, 나를 막 푸시하고 말이죠. 앞으로 나가자, 이런 건 뭐 스트레스에도 좋은 스트레스라고 그렇게 의사들도 얘기하지만 어쨌든 간에 분명한 사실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물론 독심이 탐진치 3독심만 있는 건 아니에요. 뭐 5독심 84,000 가지 독심이 있을 수 있죠. 그 독심 뭐라 뭐라? 독심 뭐죠? 나와 남을 가르는 마음이고 본질을 파하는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수행 방법은 전부가 다 어디에 모여 있는 거 아니? 수행 방법은 전부 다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뭐 보시행이다, 지계행이다, 인욕행, 정진행, 선정행, 지행이 전부 다 따지고 보면요, 우리가 본질로 귀환하는 작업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왜 이 말씀을 공부하지 않으면 안 되고 이 말씀을 깨달아서 자기가 실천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가, 이게 당장 내가 계를 파한다거나 본질을 깨뜨리는 마음은 내 마음 가운데 독소를 백천만 프로 만들어내거든요.
남을 헐뜯고 욕하고 살생하고 도둑질하고 뭐 싸움하고 다 나오잖아요. 그죠? 마옥이여 양설하고 탐진치 이것뿐이 아니에요. 이기심 가득한 마음으로 각양각색의 악업을 쌓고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개 무슨 뭐 개 지금 개향했지만 이 10가지만이 문제가 아니에요. 48경계에 비구니 뭐 500개, 비구니 250개 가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매사에 나의 말과 생각과 행동을 항상 점검하는 마음, 제약막작하라, 중선봉행하라, 자정기하면 시제불견이라. 칠불통계에 나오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이렇게 고통스러운 삶을 사는가? 어떤 보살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스님, 정말 저는 정말 금생에 결판을 내고 내 생엔 절대로 사람으로 오고 싶지 않습니다. <laughs> 그러면 얼마나 작기나 좋겠어요. 다시는 사람으로 오고 싶지 않대요. <laughs> 근데 그게 그렇지가 않아요. 여러분들이 이걸 꼭 아셔야 될 게, 내가 이 땅에 살면서 진짜 꼭 명심하셔야 된다. 계행을 깨뜨리면, 즉 하나성을 깨뜨리면 나에게 재앙이 와요. 그러면 다시 사람으로 오지 않고 싶다. 이런 것도 뭐 이해 못할 바는 아닙니다. 근데 정말 자기가 부처님의 어떤 지혜와 자비의 어떤 그런 길로 나아가려는 사람들은 고통 속에서 뭐죠? 고통 가운데 배우는 게 있어야지. 아, 이게 내가 과거에 뭔가 지은 바 악업으로 인해서 이런 고통을 받고 있구나. 깨달으면 뭐죠? 사라지는 거야. 바라보고 지켜보면 사라진다니까요. 왜냐하면 어떠한 죄무자성이라고, 죄무자성, 죄는 실다움이 없으니까 종심기, 마음 따라 일어나는 것이니까 번뇌망상심, 이기심 때문에 죄무자성 종심기 뒤에 나옵니다만, 심양멸시죄욕망, 너와 남을 가르는 마음, 분별심, 둘로 가라 깨는 마음에, 그런 마음이 깨져버리면 심양멸시, 그런 마음이 멸해버리면 죄, 심양멸, 죄욕망, 죄도 사라진 것을. 죄망, 죄도 없어지고 죄망, 심멸, 양공 다 그게 공이 돼버리면 시증명이 진참해 텅 비어.
아석소조 제악업, 내가 저 먼 과거로부터 정말 지금까지 지은 바 모든 악업들은 아석소조 제악업 개유무시 탐진치 모두가 다 다개짜거든. 무시이래로 저 무시래로 탐진치 삼독심을 말미암아서 생긴 것이고, 그 탐진치 삼독심이 얼로 흘러나와 종신구의 신구의 삼업을 따라서 생겨난 바이니 일체악음계참회라. 내가 일체를 다모라 참회하옵나이다. 이렇게 일체악음계참회 이렇게. 네. 참회하면 맑아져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정말 종교 불교는요, 다른 종교도 마찬가지지만 불교는 참회가 없는 자에게 내일이 없습니다. 정말이에요. 그 내일의 문은 기도로 열린다. 왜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 기도는 진심으로 참회거든요. 헌신적인 참회예요. 나를 던지는 건 나와 부처님과 하나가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수행하는 건 뭐죠? 깨졌던 건 다시 깨졌던 걸 뭐라? 깨진 걸 다시 붙이는 거예요. 집중이니까 하나로 만드는 거니까. 하나로 만드는 거니까. 자, 하나로. 그러니까 기도하는 시간을 많이 가져야 되고, 부처님 말씀을 들으면 또 그러니까 부처님 말씀 들으면 아 그래. 그걸 이참이라고 그래. 이참. 이치로 참회하는. 아 맞아. 듣고 보니까 진짜 그러네. 그 다음에 실제로 내가 절을 한다든지 염불한다든지 이게 사참이라고 그래. 수지참 사참으로 가히 소지하며 부처님 말씀을 듣기도 하고 또 기도 정진하고 참선하면서, 이 원리가 다 뭐냐면요, 모든 수행의 원리가 하나로 돌아가는 거예요. 본질로 돌아가는 거야. 그게 무량한 복덕일 수밖에. 무량한 복덕과 지혜, 지혜와 복덕 구족하신 부처님, 이 길로 가시는 거예요. 아, 기도하는 마음은 참회하는 마음이고, 참회가 없는 정진은 모래를 쪄서 밥을 만들려는 것과도 같다. 증사작반, 증미작반을 해야 되는데 모래를 찌면 밥이 됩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거 지금 정말 이거 진짜 중요한 거예요. 모든 종교는 나름대로 말이죠, 마음을 이른바 purification, 마음을 정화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해하고 회개하라고 그러고. 그런데 그 다 무슨 근데 우리 불교는 천수경을 잘 독경하면 독경할 때마다 이 안에 모든 참회가 다 들어있어.
천수경 속에 모든 의식이 다 들어있는 게 입체적이에요. 굉장히 입체적이고 너무 아름다운 가르침, 너무 잘 만들었어 이거. <laughs> 이 안에 아석소조 제약업 개유무식, 이 참회의 장이야. 지금까지 무슨 뭐 도량청정무아의 삼보천령강체 야금지송묘진한 원사자비밀가오까지 나온 다음에 그 다음부터 이제 참회장이라. 도량이 맑아야 되고 그런 곳에 삼보천령님이 내려오시니까 그 복을 받는다 이거죠. 지혜가 내려온다 그죠. 그 내가 열심히 묘지는 기도 열심히 하니까 원하옵건대 베풀어 주옵소서. 자비하고도 비밀스러운 가오지묘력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뭔가 아니 줄줄이 쫙 이제 참회장이 열리는 거예요. 마음을 맑게 해야 되니까, 청정하게 해야 되니까 마음을 맑게 해야 돼요. 마음이 지저분하면요, 이 우리가 세속에서는요 빨래, 이른바 옷 같은 거 지저분하면 빨래하지, 세탁기 집어넣으면 깨끗해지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근데 마음은 빨래할 방법이 없거든. 마음은 어떻게 마음을 빨래해야 될까? 탁월한 이 선지식, 탁월한 성자들이 마음을 빨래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다. 마음을 빨래해야 돼. 세척질로 원제 초중보리 방법면, 세척, 내 마음 가운데 번뇌 망상심을 세척하지 않으면요, 초중보리 부처님 나라를 체험할 수가 없어요. 초중보리 방편문. 아이디어가 맑은 마음 가운데서 뭔가 아이디어가 배출하는 거지 지저분한 곳에서 뭐가 생겨나지 않아요. 그래서 정말 보세요. 아석소조 제약업, 내가 저 먼 과거로부터 지은 바 제약업들은 개유무시 모두가 다 말미암은 것이다. 저 먼 과거로부터 말미암은 것인데 그게 뭐라? 탐진치를 통해서 뭐라? 탐진치 삼독심이 어디? 신구의를 따라서 흘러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clears throat> 제가 꼭 말씀드려, 언젠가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명심하실 게 있다. 진짜 중요한 거다. 왜냐하면 길을 가다가 이게 무시를 안 합니다. 길을 가다가 뭘 봤다는 거예요? 지갑을 하나 주신 거야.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죠? 그 순간에 사람은 딱 갈라져 버립니다. 딱 지갑을 여니까 뭐죠? 돈이 까뜩 들었어요. 사람이 둘로 갈라집니다. 아, 이거 파출소 갖다 줘야지. 한 사람은 또 뭐라? 야, 돈도 없는데 잘 됐다. 땡 잡았구나. 다른 종교에서 이런 얘기예요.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소서. 그래도 길을 가다가 <clears throat> 그걸 차라리 안 봤으면 좋을 텐데 딱 떨어져 있는 걸 어떻게?
그때까지 내가 어떻게 살았는가 하는 게 결판 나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는 도처에 지갑이 떨어져 있다니까. 도처에 핸드백, 도처에 말이죠. 부처님이 거기 떨어뜨려 놓으신 거야. 그때마다 뭔고 아니 말이죠. 그때까지 어떻게 살아? 시험, 우리 시험 날짜가 저기 있잖아요. 그리고 그때까지 열심히 공부하면 시험을 잘 치겠지? 그게 우리 학교에 있던 시험 날짜가 정해져 있어요. 근데 인생 행로에는 뭐라? 시험 날짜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시시때때로 와버려. 끊임없이 자기를 탁마하고 절차 탁마라는 얘기하잖아요. 옥불탁이면 불성겨 인불학이면 부주라. 옥도 자꾸만 닦아야지 빛이 나요. 가만 놔두면 때가 묻어서 빛이 안 나버려. 인불학이면 부지더라. 자꾸만 중생 공부를 하셔야 돼. 그래야 도를 알게 되거든. 여러분을 진짜로요. 뭐냐면 여러분 앞으로 살아가 지금까지도 마찬가지예요. 도처에 뭔고하니 핸드백 지갑이 떨어져 있다고요. 어떤 분이요? 제가 잘 아는 분입니다. 근데 스님 전화가 왔어요. 뭐냐면 요번에 무슨 장관 하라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아이, 고사님이 잘 판단해서 하셔야지. 근데 제가 여러 가지로 부족해서 거절했습니다. 이래세요. 모르겠습니다. 뭐 잘하셨는지 못하셨는지. 왜냐하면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나라에서 딱 얼마나 귀여워. 장관해라, 국무총리해라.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이 자기 능력은 요만큼인데 보세요. 어떤 자리가 요구하는 그런 그 실력, 능력, 경로는요 이만큼이야. 사람들은 누구나가 다 일확천금을 바라고 좋은 자리에 팍팍 날아가길 원하고, 야, 저 사람 좋은 자리 갔다, 출세했다. 여러분 저 명심하셔야 됩니다. 부처님 말씀이 나오죠. 네가 잘 들어야 돼요. 네가 경륜과 능력은 요만큼인데 네가 항상 이만큼 욕심이 크니까 이만큼 원해요. 그렇게 되죠. 그 자리에 가 있는 건 일시적이거든요. 인사가 만사고 인사가 망사라고 하죠. 인사를 잘못하면 그 자리에 가서 능력 없는 사람이 그 자리를 많이 해코지해요. 그 자리에 있으면서 모든 걸 엉망으로 만들어본다고. 그거 되죠? 능력이 없으니까. 포용력도 약하고. 그럼 내려올 땐요, 나 이른바 명심하세요. 추락하는 건 날개가 없어요. 여러분 명심하세요. 한 걸음 두 걸음 slow and steady 하는 겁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첫술밥이 배불이야. 차근차근. 부처님 나라는 예외가 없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지금 내가 당면한 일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지 않으면 다음 일을 기약할 수가 없어요. 부처님께서 네가 지금 당면한 일도 최선을 다해서 현재 이 순간에 충실하지 못한데 어떻게 너에게 다음 일이 주어지겠는가 이랬다. 이게 참 무서운 거예요. 지금 내가 당면하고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해야지 부처님은 다음 일을 딱 지고 그 사람에게 부여하는 거지. 일확천금이니 이런 거 좋아하지 마세요. 골로 갑니다. 진짜 골로 갑니다. 아석소조 제약업 개유무시 탐진지 탐진지 삼도 종신구이지생 일체아금개참회. 우린 매일매일 참회해야 돼요. 일체아금개참회. 그러면서 나오는 게 이게 또 눈물 나는 얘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저 부처님 경전은 정말 굉장한 거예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게 나무 참제업장 보승장불. 와, 참회한다 제업장 이거죠. 참제업장이잖아요. 여러 가지 업장들을 다 제거한다. 보승장불. 내 몸과 마음 가운데 아까도 했죠. 관세음보살 마살 대세지보살 마살 하나의 뭐죠? 관세음보살이 별을 하고 있죠. 그죠? 여기 나오는 부처님들은 참제업장 12존불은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보편적으로 많이 짓는 허물들을요 탕감시켜주고 그나마 뭔가 녹여주시는 그러한 부처님이시래요. 그러니까 이 천수경은 너무 엄청난 게 고해성살 신부님 앞에서 할 필요 없고 스님 앞에서 할 필요도 없고 천수경을 열심히 딱 독송하면 여기 마음 가운데 업장들이 저절로 뭐라 다 참회된다는 거예요. 입체적이야, 입체적이야. 그러니까 아석소조제업 개용무시 탐진 종신구지생 일체아금 개참회하면 그 다음엔 참접장 12존불 무량부처님이 내 앞에 딱 계시면서 내가 참회하면 나의 참회를 다 받아주신다는 거야. 엄청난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한 분 한 분이 보승장불이면 어머야, 내가 과거에 평상시에 남에게 신세지고 허물 입고 남에게 폐해를 끼친 거 이런 걸 탕감시켜주는 부처님이 보승장불이에요. 내가 살아가다가 여러 가지로 뭔가 나도 모르게 잘못 지은 게 있습니다. 그죠? 나도 모르게 무지하니까 지은 죄들 참제업장 업장을 제거해 주시는 보승장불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응? 보광왕 화렴적, 이건 재물을 헛되게 낭비한 죄, 사치의 죄, 이런 걸 또 탕감시켜 주신 분이야. 이게 하나하나가 다 의미로운 거예요. 법당에 나와서 법당에 많은 분들이 시주에서 뭔가 만든 여러 가지 식물들을 함부로 막 낭비하고 이것도 큰 죄. 상주지물을 뭔가 손해한 죄, 재물을 헛되게 낭비한 죄. 보광왕 화렴적불. 여러분이 그러니까 이걸 아셔야 됩니다. 남편이 돈을 열심히 벌었어요. 근데 그 돈을 함부로 또 낭비해도 안 돼. 정말로. 낭비할 리는 없지만 스트레스 받는다고 막 아무데나 가서 카드 찍찍 긁어버리고 이것도 죄 짓는 거야. 이걸 알아야 돼. 남편이 힘들어서 몸과 마음을 다해서 정말 피눈물 나게 번 돈들은 그에 합당하게 또 뭔가 부처님께 감사하고. 그러니까 이게 전부가 다 하나하나 의미가 있어요. 재물을 함부로 쓴 죄, <clears throat> 일체향화 <clears throat> 자재려강, 이건 뭐 계행을 파한 죄. 또 그다음에 허물을 진 죄. 일체향화 자재려강불, 백억 항하사 결정불, 살생죄, 미물중생들의 목숨도 함부로 한 죄. 지덕불, 이건 사음, 악구, 삿된 음행을 하거나 남에게 남을 헐뜯거나 욕하는 거. 금강 견강 소복 괴산불, 그건 지옥고를 받을 만한 업보를 지었는데 자꾸만 천수경을 독경하고 금강 견강 소복 괴산불을 치면 잠깐 불러 모시면 그걸 탕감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렇게 부처님 말씀을 열심히 듣고 기도하고 공덕을 진 사람들요, 염라대왕 앞에 가잖아요. 그러면 변호사 부처님이야. 보광월전 묘음천왕불, 부처님의 법문을 열심히 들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이 보광월전 묘음천왕불이 염라대왕 앞에 가서 변호를 해주신다는 겁니다. 부처님 앞에 가서. 아, 변호사 부처님이야. 환희장만이 보적불, 이른바 말하면 진심 화낸 죄, 이른바 말하면 무지향승왕불. 그러니까 천수경을 열심히 독경해야 되는데 아들, 딸들 특히 말이죠, 며느리들 이다음에 아니야 진짜 중요한 거다 이거. 아이를 낳거나 또 우린 죽어가는 이른바 생고사고가 무섭거든. 너무 고통스럽거든. 그래서 이 생사고통을 탕감해주고 녹여주시는 분이 바로 무진양승왕불. 사자월불은 뭐라? 축생보를 받을 위험 있는 존재들을 축생보를 감해주신 분입니다.
그 다음에 환희장엄 주왕불은 십중 대죄, 아까는 조그만 죄라고 하면 십중대계를 범하거나 대죄를 범한 그런 사람들을 그 죄를 탕감시켜주는 거예요. 제보당만 있은 왕불은 이른바 모략 중상, 남들을 모략 중상한 죄가 또 크거든요. 이거 지금 시간이 없어서 <clears throat> 짧게 짧게 설명드렸습니다만, 내가 아석소조 제약업 개유무시 탐진치 종신구이성 일체악음계참의 나무 참 쫙 부처님 불러 모시는 거예요. 내 앞에 나의 모든 죄를 몰아 탕감시켜주고 소멸시켜주는 부처님을 쫙 앞에 이른바 심판관으로 나의 어떤 그런 몽고하니 내 죄를 탕감시켜주는 그러한 심판관, 이른바 그런 분으로 쫙 모시고 난 다음에 잘못했습니다 막 비는 거야. 얼마나 멋있어. 그리고 살생중죄, 투도중에, 사음중에, 마음먹, 여양선, 탐진치 삼도. 그 다음에 참회에 백겁적 집죄 뭐라 일념돈당 이렇게 나오잖아. 여러분 이거 아셔야 됩니다. 이게 전부 다 망어 중죄, 기어 중죄라고 나와. 중죄들, 여긴 중죄들만 나와. 근데 경죄들, 가벼운 죄도 얼마나 많을까? 아, 정말 이 참회장을 잘 공부하시고 연마하셔야 돼요. 아시겠죠?